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열정모터스 이정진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경기도 안성에서 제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으로 SM6 LP RE 등급 최상위 등급이고요. 일단 제가 실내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썬루프 빠진 풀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17년식에 64,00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ambient light와 주행 충돌 장치라고 해가지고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마사지 시트라고 해서 요즘에 주행하시다 보면은 엄청 힘드신 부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마사지 시트도 다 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고요. 일단 뒷좌석은 충분히 널찍하게 이제 성인분 두 분은 충분히 탑승 가능하신 상황이고요. 일단은 뒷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차량은 저희 부천 DY 카랜드에서 직접 보실 수 있고요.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